제가 대학교 졸업하고 취업 준비를 했는데 머리를 밀고 나서 면접용 사진도 찍고 이력서를 돌리는데 한 군데도 서류 통과가 안 돼가지고 제가 어 이게 머리 때문에 그런 건가 해서 그때 처음으로 아, 가발을 사야 되나 이 고민도 했었고요. 소개팅이 잘 안 돼가지고 머리 밀고선 한 번도 못했어요. 이 삭발을 하고 다니다 보면 대머리가 한 삭발과 대머리가 아닌 사람이 한 삭발이 다른 게 보입니다. 그래가지고 저도 대머리가 아닌 사람이 하고 다니는 삭발처럼 나왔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찾아보다 보니까 두피 문신이라는 게 있고 그게 자연스럽고 보기 좋더라고요. 일단 두피 문신을 하면 이발기로 머리를 관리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편하고요. 머리 손질하는데 삼, 사십 분 걸리던 게 오 분이면 됩니다. 그게 제일 편하고 좋고요. 미관상으로도 대머리가 밀고 다니는 거랑 머리 있는 사람 밀고 다니는 거 그런 것도 참 좋고요.
음.
머리카락이 많이 빠진 부분이 만나는 부분을 저는 되게 신경이 많이 쓰였던 부분이고 그걸 정말 신경 써서 잘해주십니다.
음.
그게 특히 좋았던 것 같아요.
어. 감사합니다.
아, 아닙니다.